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이 작은 나의 빛 할 때야. 이 작은 나의 빛 비추게 할 때야. 이 작은 나의 빛 비추게 할 때야. 날마다 날마다 언제나 어디서나 이 작은 나의 빛 비출 때야.
날마다 날마다
월요일엔 주님 사랑 주시네. 화요일엔
평안을 내리시네.
수요일엔
주님 말씀하시네.
목요일엔
기도하게 하시네.
금요일엔 내게 믿음 채우시네. 토요일엔
주님 은혜 주시네.
일요일엔 큰 능력을 더하시네. 이 작은 빛 비추도록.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들 주님 은혜 가운데 보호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오미크론으로 인해 오늘도 영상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어떠한 상황과 순간이라도 하나님께 주시는 말씀에 온 마음을 다하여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초등부 친구들과 만날 수 없어서 늘 안타까워하며 기도하는 선생님들께도 지혜 주시고 성령 충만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전하실 목사님께 능력을 주시고 건강도 지켜주세요. 말씀을 듣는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들은 다시 말씀 속에서 소망을 가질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시고 회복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현장 예배를 드려질 시간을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제10장. 가이사랴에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아 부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그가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하루는 제9시쯤 되어 환상 중에 밝히 보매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이르되,
고넬료야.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니이까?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가 되었으니 네가 지금 사람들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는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유숙하니 그 집은 해변에 있다.
마침 말하던 천사가 떠나매 고넬료가 집안 하인 둘과 부하 가운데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러 이 일을 다 이루고 욥바로 보내니라.
자, 안녕하세요. 우리 초등부 친구들. 아쉽지만 우리 영상 예배가 한 주 더 연기됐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럼에도 오늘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예배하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 너무 진심으로 축복하고 정말 대단하다라고 칭찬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어떤 환경에서든지 늘 하나님을 기억하고 예배하는 우리 성령 충만한 우리 초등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가 계속해서 몇 주간 동안 우리 교회 공동체가 어떻게 생겨났는지, 그리고 그 교회 공동체를 통하여서 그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게 된 사람들, 예수님의 능력을 경험한 사람들, 이런 많은 자들이 성령이 충만하다. 성령이 충만하다라는 건 뭐라고 했죠? 하나님에 대해서 계속 생각하는 거. 우리 예수님을 통하여서 다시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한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새롭게 태어나는 이러한 귀한 은혜들을 누리는 자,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 그리고 이런 하나님의 놀라운 자녀들이 될 수 있는 이러한 은혜의 이야기들, 우리가 늘 생각하고 우리가 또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막 이러는 부분들이 이제 성령이 충만한 사람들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할 줄 아는 사람들, 이렇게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들, 그래서 하나님의 이런 은혜의 이야기들을 통해서 또 예수님을 알게 되고 또 예수님의 이런 능력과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은 이게 늘 이 예수님에 대한 이 복음에 대한 이 이야기가 교회에서 듣고 나누는 많은 이야기들이 늘 마음속에 가득하다 보니까 어디 가서든지 늘 이야기할 줄 아는 사람이 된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난주에 베드로를 통해서 봤더니 베드로와 요한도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 되어서 이렇게 늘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가 늘 가득한 사람, 늘 생각할 줄 아는 사람들이 되어서 어떤 어려운 환경 가운데에도 끝까지 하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에 대한 은혜들을 생각하고 이야기할 줄 아는 그런 놀라운 은혜에 대한 이야기들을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이어서 이렇게 은혜를 경험한 성령 충만한 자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점점 확장시켜 나아가는 이러한 이야기들을 우리가 함께 나누게 될 텐데요. 먼저 이 로마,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닌 이 로마 사람들 중에 이 고넬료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고넬료는 이 로마 군인이었는데 그 군인들 중에도 그냥 일반 군인이 아니라 백부장이라는 직함을 가진 군인이었습니다.
이 백부장이라는 것은 이 로마 군대의 이 지휘를 할 수 있는 어느 중간 정도의 계급을 가진 장군입니다. 그래서 많은 부하들을 거느리고 또 이러한 백부장이라는 직함을, 이러한 계급을 얻으려면 부하들을 데리고 전쟁에 나가서 여러 번 나가서 여러 번 다 승리를 해야 되는 그러한 사람. 그러니까 용맹하고 아주 전쟁에 능하고 싸움을 잘하는 그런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그런 계급입니다. 고넬료는 로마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우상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늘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이라면 늘 앞장서서 했던 사람. 그래서 어려운 사람들을 돕기도 하고 늘 하나님을 생각할 줄 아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어느 날 고넬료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었는데 기도하던 중에 갑자기 천사가 나타나서 고넬료야, 고넬료야, 저기 욥바라는 지역에 이 베드로라는 이 예수님의 제자가 살고 있다. 그래서 그를 초대해서 너가 예수님이라는 그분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들었으면 좋겠다라고 고넬료에게 이야기합니다. 고넬료가 천사가 말한 대로 저기 욥바로 사람을 보내서 베드로를 초청했습니다. 그때 이 고넬료만 베드로를 초청해서 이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던 것이 아니라 고넬료는 가족들을 다 모아놓고, 여러분, 이제 저 욥바에서 예수님의 제자인 베드로가 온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초청하라고 하셨으니 우리 그가 어떤 이야기들을 들려줄지 다 같이 모여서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해가지고 가족들을 다 모아놨어요. 그래서 베드로가 초청되어서 베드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너무나 많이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살리시기 위하여서 자신의 아들 하나밖에 없는 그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그 이야기들을 쭉 전하게 해주셨습니다. 그때 성경에 보니까 성령께서 그들 마음 가운데 임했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들을 다 열어주셔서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들을 믿을 수 있도록 귀한 은혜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만 들려졌던 이 놀라운 예수님의 이야기가 이제 이방 사람이었던 이 로마 사람 고넬료에게 전해지게 하시고, 그 고넬료를 통해서 그 가정이 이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들을 듣게 하시고, 이들이 또 곳곳에 가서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들을 또 전하게 하셔서 이제 최초로 이방인 가정에게 복음을 전하고 또 그 자리에서 바로 세례를 받게 해주셨습니다. 여러분, 세례라는 거 목사님이 간단히 설명해 주셨죠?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예수님을 이제 믿겠습니다. 이 사람은 정말 이제 많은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고 공표하는 거, 그리고 이 세례를 받는 사람도 네, 맞습니다. 저는 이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그리고 예수님이 정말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그 십자가의 이야기들을 저는 이제 믿습니다. 저는 이제 예수님을 믿습니다. 라고 모든 사람들 앞에서 고백하는 그 증표를 남기는 자리가 바로 세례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제자들을 통해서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들을 듣게 된 사람들이 생겨나고, 그리고 공동체가 이루어지고 바로 그 공동체가 교회라는 이름으로 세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로 인해서 성령이 충만한 사람들이 많아지고, 그로 인해서 어떤 어려운 환경 가운데에도 예수님을 늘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제 그런 사람들을 넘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닌 다른 나라, 바로 로마 사람에게, 그리고 그것도 한 가정이 귀한 은혜로 예수님을 다 믿게 되는 놀라운 은혜 이야기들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중간중간 예수님의 제자들을 방해하는 사람들도 있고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여럿 있었지만, 그럼에도 교회는 점점 커지기 시작했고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코로나라는 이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지만 우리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처럼 어려운 가운데에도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 어려운 가운데에도 늘 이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가 마음속에 가득해서 이곳저곳에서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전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코로나라는 어려운 상황이지만, 이 영상 예배를 드리는 어려운 상황이지만, 그래도 이 영상 예배 링크를 가지고 그동안 하나님을 잘 모르는 사람들에게 카톡을 통해서 막 전달해 주는 사람들도 막 생겨나요. 코로나라는 어려운 시대 때문에 우리가 교회에 오기 어렵고 예수님 믿기 참 어렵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렇게 어려운 환경 가운데에도 계속해서 성령이 충만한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처럼 이렇게 예배를 어려운 가운데 드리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늘 하나님에 대한 생각을 하고 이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어려운 가운데에도 계속해서 우리 교회가 확장되어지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사람들이 많아진다라는 겁니다. 코로나라는 아무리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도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가 퍼져나가고 교회가 세워져 나아가는 이 귀한 일들은 막을 수가 없습니다. 어떤 어려운 상황도 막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처럼 곳곳에 하나님을 알고 성령이 충만한 자들이 너무나 많이 세워져 있기 때문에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또 일하시고, 그들을 통해서 또 누군가에게 이야기하시고, 그들을 통해서 또 누군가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아무리 어려운 가운데에도 이 교회가 점점 커져나가는 것을 막을 수 없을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도 이렇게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도 끝까지 예배드리는 사람들이 되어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중학생이 되고 고등학생이 되고 어른이 되어서도 늘 하나님을 이야기할 수 있는 공동체, 바로 교회, 그리고 여러분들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 그리고 바로 여러분들이 성령 충만한 사람들이 되어서 어느 곳에 가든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하나님을 전하는 그런 사람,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고 교회가 세워져 가는 그 귀한 통로가 바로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참 코로나라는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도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끝까지 하나님을 까먹지 않고 영상을 통해서라도 예배할 수 있는 귀한 은혜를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옛날 옛날에 예수님이 계셨던 그 시대에도 하나님 예수님을 믿지 못하도록 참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었는데 성령이 충만한 사람들을 통하여서 계속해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교회가 계속해서 세워져 갔습니다. 하나님, 오늘날에도 코로나라는 어려운 상황들이 놓여 있지만 우리 성령이 충만한 우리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을 통하여서 계속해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지고 하나님의 교회들이 계속해서 세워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귀한 통로로 삼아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이 정말 하나님의 귀한 은혜를 까먹지 않고 성령이 충만한 사람들이 되어서 어느 곳에 가든지 늘 하나님을 이야기하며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고 교회를 세우기 위한 귀한 통로로 세움받는 이 시대에 그렇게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예배자, 이 시대에 그렇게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귀한 자녀들이 되기를 소원하는 우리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 머리 위에, 우리 선생님들 머리 위에, 이 예배를 드리는 모든 영혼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